싸우는구만. 연우야, 연우야, 물 떨어져, 물 떨어져, 물 떨어져. 여기 바가지 떨어지는 곳이야. 아!
왜 내 엄마는 내가 깜짝 놀란 거야.
맞아, 깜짝 놀랄 수 있지요.
조금 올라가는 위험한데.
승우 형아 반대편에 있어, 가보자. 아, 이게 내려오는 아이들 부딪히지 말라고 막아놓고. 조승우! 조승우, 그거 막지 마. 그거 왜 막어, 그거를. 아빠 핸드폰 놓고 따라갈게. 연우, 형아 따라가.
빨리 와요. 아, 기차가
어디 갔을까?
기차에서
지금 연우야, 아까 너 물놀이 했지? 그쪽 빰치 가면 기차 있을 텐데.
기차, 기차야 빨리 와요.
아, 빨리 와야.
기차가 없나? 마이크예요.
승우, 이거 뭐예요?
마이크.
마이크 들어주세요. 번쩍 들어주세요.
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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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또, 그 다음에 드럼 어디 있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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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 이건 바이올린이래요. 드럼 치는 승우. 연우 거 마이크. 이거 사람길은 여기 오른쪽, 그게 사람길이에요, 연우야.
어?
검은색 길이 자전거 길이에요.
음. 아빠는요?
연, 승우야, 오른쪽으로 가야 돼. 하얀 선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가야 돼.
왼쪽으로 가.
왼쪽은 오는 사람 길이야.
어?
왼쪽은 이렇게 반대편으로 오는 길이라고.
괜찮아? 힘내. 우! 쭉 가, 연우야, 쭉 가봐. 쭉 가봐. 우와, 길게 뚫렸다. 여기 옛날에 아빠랑 엄마랑 같이 왔던 거 기억나? 정현이 형아랑도 왔었고, 물 있는 곳. 연우도 가서 왔었지. 우! 쟤는 출발! 우! <laughs> 조연우 잡아라.
여기 올라갔다 했다.
해봐요.